여러분, 상상해 보셨습니까? 매일 사무실에서 실수투성이라 저한테 혼나기만 하던 막내 여직원. 그녀가 지금 흔들리는 비행기 화장실 안에서 제 바지 버클을 풀며 저를 올려다보고 있다면요? 차장님, 여기선 소리내면 안 돼요. 들키면 끝장이에요. 낮에는 엄격한 사수와 어리버리한 신입사원. 하지만 밤에는 서로의 몸을 탐하는 비밀스러운 연인. 일본 출장에서 시작된 사십 대 팀장과 이십 대 글래머 신입의 아슬아슬한 십구 금 이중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중년의 희망 구독! 본 영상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에 사는 전모 씨의 제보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영상 내에 적나라한 효과음이 있으니 꼭 이어폰 착용하시거나 혼자 계실 때 시청 바랍니다. 후, 제 이름은 강도진, 나이는 마흔셋. 어느 중견 무역회사 영업팀 차장입니다. 남들은 저보고 능력 있는 골드미스터니 스윗 영포티니 추켜 세우지만 사실 제 회사 생활은 육 개월 전 들어온 신입사원 때문에 지옥과 천당을 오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시아, 스물일곱 살. 외모만 보면 당장 연예계로 데뷔해도 될 정도입니다. 백육십육 센티미터의 키에 조망만한 얼굴, 그리고 무엇보다 단정한 흰색 셔츠 단추가 금방이라도 튕겨나갈 듯 꽉 찬 이 컵의 볼륨감은 입사 첫날부터 남자 직원들의 시선을 싹쓸이했죠. 하지만 신은 공평하더군요. 외모를 주신 대신 업무 센스를 안 주셨습니다. 이시아 씨, 내가 견적서에 소수점 확인하라고 몇 번을 말해? 이거 거래처에 나갔으면 우리 회사 수천만 원 손해였어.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오늘도 제 사무실에 제 고함이 울려 퍼집니다. 시아는 울먹거리며 죄송합니다, 차장님 하고 고개를 숙이는데 고개를 숙일 때마다 타이트한 블라우스 사이로 보이는 깊은 가슴골 때문에 화를 내면서도 시선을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르는 곤혹스러운 상황이 매일 반복됐습니다. 솔직히 그녀가 부담스럽고 번거로웠습니다. 그러던 중 일본 도쿄로 이 박 삼 일 출장에 잡혔습니다. 저와 시아, 단 둘이서 가는 일정이었죠. 중요한 계약건이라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도쿄의 바이어 미팅 현장. 역시나 시아는 긴장했는지 전문 용어를 버벅거리며 실수 연발이었습니다. 바이어의 표정이 굳어지자 제가 나섰습니다.
아, 그 부분은 저희 직원이 잠시 착오가 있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는 여기 있습니다. 저는 능숙하게 상황을 정리하고 미팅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회의실을 나오는데 시아가 반짝거리는 눈으로 저를 올려다보더군요. 와, 차장님, 아까 진짜 멋있으셨어요. 죄송해요, 저 때문에. 연습 더 해. 겉멋만 들지 말고 실력을 키우라고. 저는 일부러 더 엄하게 말하고 돌아섰습니다. 마지막 날 밤, 긴장이 풀린 우리는 숙소 근처 이자카야에서 저녁 겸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회사에서 어리버리하던 시아가 사석에선 딴판이더군요. 차장님, 이거 드세요. 제가 가시 다 발랐어요. 물수건 여기요. 아, 넥타이 비뚤어졌다. 잠시만요. 그녀가 제 넥타이를 고쳐주려 가까이 다가왔을 때 은은한 살구 향기가 훅 끼쳐왔습니다. 수저를 세팅하고 제 접시에 맛있는 부위를 챙겨주는 살뜰한 모습. 얘가 이렇게 여성스러운 면이 있었나? 잊고 살던 제 연애 세포가 꿈틀거리는 것 같았습니다. 술 기운이 오르자 우리는 편의점에서 맥주를 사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각자 방에 들어가려는데 시아가 제 옷소매를 잡았습니다. 차장님, 그냥 헤어지기 아쉬운데 제 방에서 딱 한 잔만 더 하고 가실래요? 저 드릴 말씀도 있고요. 시아의 호텔 방. 그녀가 급하게 문을 열어주며 잠시만요, 정리 좀 할게요 하고 욕실로 들어갔습니다. 방 안에는 그녀 특유의 달콤한 향기가 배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침대 구석에 그녀가 미처 치우지 못한 하늘색 레이스 속옷이 보였습니다. 술기운이었을까요? 평소라면 못 본 척했을 것이지만 저도 모르게 그쪽으로 손이 갔습니다. 살짝 들어올리자 은밀하고 야릇한 그녀의 체취가 희미하게 느껴졌습니다. 매일 사무실에서 보던 그 터질 듯한 블라우스 속이 이렇게 생겼겠구나 상상만으로도 목이 탔습니다. 그때 욕실 문이 열리는 소리에 저는 화들짝 놀라 속옷을 제자리에 놨습니다. 편한 옷을 입고 나온 시아는 젖은 머리를 털며 나왔습니다. 화장기 없는 얼굴이 더 청초해 보였습니다. 우리는 침대 아래 카펫에 앉아 맥주를 마셨습니다. 술이 몇 잔 들어가자 시아가 갑자기 눈물을 뚝뚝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차장님, 저 사실 입사하고 너무 힘들었어요. 왜? 내가 너무 갈궈서? 아니요, 그게 아니라 입사하자마자 다른 팀 선배들이 일 알려준다는 핑계로 자꾸 몸 만지고 술 먹자고 하고 다들 제 몸만 보지 제 노력은 안 봐주더라고요. 그녀가 눈물을 닦으며 저를 바라봤습니다.
근데 차장님은 달랐어요. 저한테 흑심도 안 품고 일 못한다고 진짜로 혼내기만 하시고. 처음엔 너무 무서웠는데 나중엔 알았어요. 차장님만 저를 여자가 아니라 부하 직원으로 대해주신다는 거. 근데 저는 그게 더 서러웠어요. 서러워? 네, 저는 처음 면접 때부터 차장님이 좋았거든요. 일하는 모습도 섹시하고 젠틀하고 제 이상형이었어요. 근데 차장님은 저를 짐짝 취급만 하시고 그게 너무 속상해서 매일 밤 울었어요. 당황스러웠습니다. 이 예쁜 아이가 나를 좋아했다니. 우는 그녀가 안쓰러워 저는 조심스럽게 그녀의 어깨를 토닥여 주었습니다. 미안하다. 내가 너무 몰라줬네. 울지 마, 시아야. 그 순간 시아가 제 품으로 와락 안겼습니다. 그녀의 풍만한 가슴이 제 가슴팍에 뭉개듯이 밀착됐습니다. 코끝에 훅 끼쳐오는 그녀의 향기, 그리고 아까 스치듯 맡은 속옷의 잔향이 오버랩되면서 제 이성이 끊어졌습니다. 차장님, 아니, 오빠! 그녀가 젖은 눈으로 제 입술을 쳐다봤습니다. 우리는 누가 먼저랄 것 없이 격정적으로 키스하며 침대로 쓰러졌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녀의 옷을 벗겼습니다. 매일 사무실에서 단추가 터질 듯 위태로워 보이던 그 블라우스가 바닥으로 떨어지자 그녀가 입고 있던 하늘색 레이스 브라지어가 그 거대한 E컵의 볼륨감을 감당하지 못하고 쏟아져 내렸습니다. 오빠! 저는 굶주린 짐승처럼 그녀의 가슴에 얼굴을 파묻었습니다. 매일 회의 시간에 탕비실에서 훔쳐보며 상상만 했던 그 가슴이었습니다. 손바닥에 꽉 차고도 넘쳐 흐르는 묵직하고 말랑한 살결. 제가 혀로 유두를 애무하며 빨아들일 때마다 시아는 허리를 비틀며 제 머리카락을 움켜쥐었습니다. 오빠, 거기 너무 느껴져요. 저는 입술을 아래로 옮겨 그녀의 매끄러운 다리를 탐했습니다. 사무실 데스크 아래 커피색 스타킹에 감싸여 있던 그 다리, 스타킹 속에 감추어져 있던 하얀 맨살을 혀로 훑어내리자 그녀가 부르르 떨었습니다. 그리고 제 시선이 그녀의 발에 멈췄습니다. 작고 하얀 발가락, 붉게 칠한 페디큐어. 저는 평소 발에 흥분하는 취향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녀의 발이 너무나 예쁘고 야하게 보였습니다. 홀린 듯 그녀의 발을 잡고 발가락 하나하나를 입에 넣고 혀로 핥아 시작했죠. 발가락 사이사이 그리고 발바닥의 오목한 부분까지 집요하게 애무했습니다. 아, 오빠, 거긴 안 돼요. 그녀가 놀라서 발을 빼려 했지만 저는 놔주지 않았습니다. 왜? 싫어? 아니, 싫은 게 아니라 거긴 너무 민감한 곳이에요. 아, 그녀의 입에서 억눌린 신음이 터져나왔습니다. 제가 발가락을 빨 때마다 그녀의 허벅지가 경련하듯 떨리고 그곳이 젖어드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그녀의 가장 낮은 곳부터 가장 높은 곳까지 제 타액으로 범벅되었습니다.
시아야, 이제 진짜로 들어간다. 저는 그녀의 허벅지를 활짝 벌리고 제 욕망을 단번에 밀어넣었습니다. 꽉 조여오는 그녀의 내벽과 뜨거운 온기. 우리는 밤이 새도록 서로의 몸이 부서져라 탐닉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귀국하는 비행기 안에 우리는 이코노미석 옆자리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좁은 좌석, 붙어있는 어깨. 피곤할 법도 한데 어젯밤에 열기가 아직 식지 않은지 시아의 눈빛이 몽롱했습니다. 시아가 제 어깨에 기대 잠든 척하다가 제 귓가에 뜨거운 숨을 불어넣으며 속삭였습니다. 오빠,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같이 갈래요? 나 못 참겠어. 그녀의 도발적인 눈빛. 주변 승객들은 모두 잠들어 있었고 승무원들은 갤리에 있었습니다. 저는 주변을 살피고 시차를 두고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좁디 좁은 기내 화장실. 문을 잠그자마자 시아가 제게 달려들었습니다. 비행기 엔진 소리에 묻혀 우리는 거친 숨소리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시아가 급하게 제 바지 버클을 풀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그녀의 혀놀림은 더 자극적이었습니다. 저 역시 그녀를 돌려세워 치마를 걷어올리고 뒤에서 그녀의 엉덩이를 움켜쥐었습니다. 아, 오빠, 빨리! 누가 오면 어떡해! 그 배덕감이 우리를 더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흔들리는 기체 안 세면대를 붙잡고 있는 그녀의 뒤에서 저는 거칠게 허리를 움직였습니다. 터질 듯한 압박감과 스릴. 우리는 짧지만 강렬하게 서로를 탐닉해 비행기 화장실 안을 우리의 냄새로 가득 채웠습니다. 온 매무새를 다듬고 시치미를 뚝 뗀 채로 자리로 돌아온 우리. 인천공항에 도착해 입국 게이트를 나서면서 저는 다시 엄근진한 차장으로, 그녀는 신입사원으로 돌아왔습니다. 강 차장님, 출장 수고하셨습니다. 어, 그래. 이시아 씨도 고생했어. 들어가서 쉬어. 하지만 다른 직원들은 모를 겁니다. 제가 혼낼 때마다 고개를 숙인 그녀의 얼굴에 옅은 홍조가 뛰어 있다는 걸. 그리고 오늘 밤도 제가 그녀의 자취방으로 퇴근해 그녀의 발끝부터 머리까지 사랑해줄 거라는 사실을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회사에서 당신을 힘들게 하는 그 골칫덩이 신입사원이 당신의 반쪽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